자, 오늘은 급수의 실력 완성 마지막 문제 3번을 해설 들어가는데, 요 그림 그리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선생님 미리 그림을 그려뒀습니다. 참고해서 들어갈 겁니다. 기억이 나시나요? 기본 연습에 선생님이 7번, 8번 문제 해설하면서 도형에 있어서 무한등비급수의 활용 부분을 이야기했었죠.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결국은 궁극적으로 S는 1-R분의 A를 통해서 구할 것이야. 그렇죠? 그러면 A와 R을 구하는데 이 R은 닮음이다. 그게 90% 닮음입니다. A는 구하기가 쉬운데 R이 좀 힘들다. R을 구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죠? 똑같은 구조입니다. 좀 더 많이 복잡죠. 그러니까 실력 완성이 늘어났겠죠. 한 번 더 이야기했지만 요즘 추세는 이 문제 패턴은 잘 출제가 안 됩니다. 그러나 절대로 쌤 이 말을 맹신하지는 마세요. 쌤 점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뭐 출제위원들 어떻게 낼지 모르니까. 과거에는 자주 출제됐었죠. 또 이게 언제 또 유행을 할지 모르니까 반드시 요즘 유행은 아닌데, 요즘 패턴은 아닌데 반드시 알아둬야 될 패턴 중에 하나라고 기억을 하십시오. 자, 문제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3이야. 반지름이 3이야. 얘의 지름 AB에 대하여, 지름 A1, B1에 대하여 A1, B1을 2대1로 내분한다. 자, 그리고 반지름이 3이니까 지름 6이겠죠? 6등분했습니다. 보이죠? 6등분해서 2대1로 내분하는 점, 여기 C가 되겠죠. 그죠? 자, C1이라고 하자. A1, C1의 중점을, A1, C1의 중점을 지나고 선분에서 수직인 직선이, 수직인 직선이. 선생님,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 밑에 거 안 그렸습니다. 그때 그릴 필요가 없기 때문이니까 그렇게 아시고, 얘 만나는 점을 갖다가 D1, 얘 E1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의 중점을 지나고 AB의 수직인 직선이 원과 만나는 점을 F1, G1. 그러니까 요거까지 표시를 할게요. E1, F1, G1. 이런 형태일 때, 자, 뭐라고 했냐면 지금 요 부분의 넓이, 요 부분의 넓이, 요 부분의 넓이, 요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넓이에 합이죠. 합이 R1이라고 할 때 또 이제 요 과정을 거쳐서 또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치? 두 번째 그림 안 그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것만 하나로 충분히 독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접근해야 될 것이냐? 자, 제일 편하게 생각합시다. 요 사각형은 당연히 마름모가 되겠죠. 그죠? 그럼 이 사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사각형 넓이에서 이 내접하는 원의 넓이를 빼준 형태를 통해서 구해야 되니까, 그죠? 자, 우리가 아는 것은 이 길이만 알아. 이 길이가 4야, 그지? 이 길이 몰라. 이 길이도 몰라. 그걸 찾아야 되죠. 그걸 찾기 위해서 어떤 조작을 하느냐? 원의 중심 보이죠? 그래서 원의 중심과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원의 중심과 연결을 하게 되면, 자, 적어 나가봅시다. 이게 6이니까 한 동간에는 1이겠죠. 되나요? 그 다음에 얘가 반지름이니까 반지름 3, 요 3이겠죠. 그죠? 자, 그러면 피타고라스에서 요 직각이니까 요 길이는 루트 8이 될 거야. 구태 2루트 2로 고칠 필요 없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모르던 이 길이 루트 8을 알았으니까 이제 이 길이도 구할 수 있죠. 이 길이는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2가 되죠. 그죠? 얘가 2가 되니까 여기까지가 2가 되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되죠? 루트 12가 되죠. 그죠? 됐나요? 자, 우리가 목적으로 하는 것은 이 원의 이제 반지름의 길이도 알아야 돼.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 접점과 연결하면 이게 직각이 될 거 아니야, 그지? 이해가시죠? 그러면 요 직각삼각, 요 직각삼각 여러분들 잘 알죠? 넓이를 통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얘와 얘를 곱한 것은, 그죠? 얘와 얘를 곱한 것과 같죠? 왜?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이해가십니까? 자, 그럼 요걸 계산하면 <clears throat> 2분을 이런 거 다 쓸 필요 없죠. 그냥 곱하기 같다고 하면 되니까. 자, 2루트 2 곱하기 2니까 4루트 1은 요게 2루트 3x가 될 거야지. 요거를 x라고 둔다면. 이해가십니까? 자, 그렇다면 x는 2루트 3분의 요거 날려버리고 2라고 하면 루트 3분의 2루트니까 이 루트 3분의 8 이렇게 합시다. 이게 편할 것 같으니까 계산이.
이해 갑니까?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얘 닮음비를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면, 자, 요 원이 있고, 그죠? 요 원에 다시 요 형태를 만들었으니까 요 원과 요 원의 닮음비에 의해서 그 닮음비를 찾기 위해서 이 반지름을 찾은 거잖아요. 그죠? 그게 X니까. 알겠습니까? 그러면 자, 요 원의 반지름은 3입니다. 그죠? 그 이제 요 X가 요게 R1이라고 하자고. 요 원의 반지름 되겠죠. 그죠? 알겠죠? 그럼 여기 R1이야. 3대 루트 3분의 8이 될 것이야. 됐죠? 이 닮은비야. 근데 면적이니까 제곱을 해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제곱을 하면 9대 쌤 3분의 8, 이 루트 1을 안 고친 게 제곱하면 그대로 뽑아내면 되니까 3분의 8이 될 것이고, 얘를 1로 고쳐서 R을 찾아내야 되니까 1대 27분의 8이 나눠 나오죠. 이해갑니까? 자, 마찬가지로 지금 요 형태도 똑같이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요 형태도 똑같이 가볼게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얘가 1이라는 거 알고 있고, 이 길이도 모르고 이 길이도 몰라. 그러면 다시 뭘 이용해서 구해야 되느냐면 요 반지름이 3이라는 걸 이용해서 요 직각삼각형에서 일단 이 길이를 먼저 찾아내는 게 우선이겠죠. 아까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럼 여기 3이야. 그럼 요거 2지. 되나요? 그러면 요 길이는 루트 5가 되겠죠. 됐습니까? 얘가 루트 5고, 그죠? 얘가 루트 5고, 이제 이 길이가, 여기서 이 길이가 1이니까 요 길이는 루트 6이 되죠. 그죠? 됐습니까? 그러면 다시 여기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것 곱하기 이것은 이것 곱하기 이거니까, 자, 이것 곱하기 이것 곱하기 요거는 요거를 y라고 둘게요. 그러면 루트 6y가 얘 곱하기 얘니까 루트 5죠. 그죠? 따라서 y는 루트 6분의 5가 될 거야지. 여기 R2란 말이야.
이해가시죠? 자, 마찬가지로 얘 반지름은 똑같은 거니까 3대 루트 6분의 5는 제곱하면 9대 6분의 5가 되고, 얘 1로 만들면, 그죠? 1로 만들면 6, 9, 54분의 5가 될 거예요. 그지? 자, 요게 이제 두 번째 구하고자 하는 거죠. 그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 결국은 요게 넓이가 S1이라고 한다면 요거 두 개가 요 안에 들어간 거는 얘와 얘를 더한 거죠. 그죠? 더한 거니까 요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SN은 S1, 요게 S1이고 두 번째 S2는, 그죠? 두 번째 S2는 S1에 대해서 얘 두 개를 더한 넓이가 되겠죠. 그죠? 두 개 더하면 27분의 8 더하기 54분의 5니까 바로 계산합시다. 54분의 얼마가 되죠? 21이죠. 54분의 21 약분하면 18분의 7이 될 거야. 그렇죠? 그럼 얘 S1 플러스 18분의 7 S1 요렇게 나갈 거야. 그럼 이게 N1까지 갔을 때는 이게 18분의 7 다음에 18분의 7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R이 18분의 7이라는 걸 찾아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죠? 자, 이제 A를 찾읍시다. A는 어떻게 찾을 것이냐? 지금 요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야 되겠지, 그지? 자, 여기서 공간이 좀 협소한 관계로 R까지만 체크할게요. 우차. 자, 미안합니다. S가 1-R분의 A인데 R은 아까 찾아놨죠? <clears throat> R은 얼마지? 18분의 7이죠. 그럼 이제 A를 찾아야 되는데 A는 이 면적이죠. 넓이. 넓이니까 일단 이 마름모에서 이 원의 넓이 빼고 이 마름모에서 이 원의 넓이를 뺀 구조죠. 자, 여기가 2루트이니까 요 길이는 4루트가 될 테고, 그죠? 여기서는 4죠. 됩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마름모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4루트 2 곱하기 4.
8루트 2가 될 거야지. 됐나요? 아까 이 구해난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3분의 8이었으니까, 그죠? 루트 3분의 8이었으니까 넓이가 어떻게 됩니까? 3 마이너스 3분의 8파이가 되겠지. 그 다음에 요 마름모에서 요거 뺀 거니까 요 마름모는 요 길이가 2분의 1에 곱하기 요 길이 자체는 2루트 5가 될 테고 요 길이는 2가 되니까 얘는 <clears throat> 날려버리면 2루트 5가 되죠. 그죠? 자, 요 반지름의 길이 아까 찾아낸 게 루트 6분의 5였습니다. 그지? 그럼 빼기 6분의 5파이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얘 계산하면 8루트 2 플러스 2루트 5 빼기 6분의 16, 6분의 16에서 6분의 5를 뺀 걸 더해야 되니까 얼마가 되죠? 6분의 16 더하기 5는 21파이니까 얘 다시 약분하면 2분의 7파이가 될 거야지. 이해가시나요? 요게 뭐야? 첫 번째 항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A는 8루트 2 플러스 2루트 5 마이너스 2분의 7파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죠. 자, 그래서 SN 자체가 A 루트 2 플러스 B 루트 5 플러스 C파이라고 했잖아. 그죠? C파이라고 했으니까 limit SN은 1 마이너스 R분의 A인데 1 마이너스 18분의 7분의 8루트 2 플러스 2루트 5 마이너스 2분의 7파이. 자, 요 범수 지나면 18분의 11이니까 결국은 11분의 18하고 8루트 2 플러스 2루트 5 마이너스 2분의 7파이 이렇게 될 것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11을 곱한 거, 즉 11 여기다 쓸게요. 11a 플러스 b 플러스 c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게 a고 요게 b고 얘가 c죠. 그죠? 됩니까? 그러면 11을 곱해버리면 요 11은 날아갈 거야지. 그러면 결국은 18에 8 플러스 2 마이너스 2분의 7을 구하라는 얘기지. 그래서 얘를 계산해주면 117이라는 답이 나옵니다.
많이 복잡죠. 그나마 지금 선생님이 상당히 줄여서 설명한 것도 상당히 복잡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같은 경우 여러분들한테 해설하기 위해서 이렇게 길게 나가지만 실제로 풀 때는 이 정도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이 정도 시간이 걸리면 포기해야 되죠. 여러분들 명심해야 될 게 한 문제 좀 안 풀린다고 해서 그 문제를 만약에 5분 이상 붙들고 있다. 그럼 그 문제 때문에 다른 문제도 손도 못 대는 경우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푸는데 아 이거는 내가 접근이 안 되는 문제다 생각될 때는 가감히 버리는 게 아니라 보류를 하셔야 돼요. 보류를 하고 나서 다른 문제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엉뚱하게 아 이거 시간 투자 이거 반드시 답내 이러면 더 초조해지고 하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까 아니라 저 처음에 쓴 강의할 때부터 이야기를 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전략이야, 전략. 그리고 끊임없는 연습이야. 머리 좋다고 수학 잘하는 거 아니라고 했죠. 제일 첫 번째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알고 그 다음에 수학을 제대로 공부하는 방법을 배우고 그리고 나서 본인이 스스로 따라하고 훈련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용기 잃지 마시고 좀 안 되는 친구들도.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문제를 보면 어렵지 않은데 시간이 걸리니까 아이들이 참 싫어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런 패턴들을 최소한도 많이 할 필요는 없고요. 한 10문제 정도만 다뤄보십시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즘 추세는 이 패턴의 문제가 잘 출제가 안 되니까. 그러나 선생님 말해도 함정이 있다고 했죠. 출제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급수 파트까지 실력 완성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